아니 아니 해봐. 천천히 천천히.
더 없는 것 같은데요?
있어 있어.
어.
막 끄고 가구만. 그렇지. 천천히. 자, 친구는 얼른 뜰채 갖다가 떠줘야지.
뜰채예요?
어, 내가 찍어줄게. 저 뒤로 가봐.
우와.
응, 내거 꼬였어. 오다가. 자, 강생이 크다 커.
야, 진짜 크다.
크다. 크다. 얼른. 일로와 일로와.
오케이.
오케이. 크다 크다.
크다, 진짜 크다. 와, 크다. 와, 이 개 크다.
사자나 사자는 안 돼.
미쳤다.
어디 가자.
오, 크다, 커.
오, 크네. 삼십오는 되겠다. 자, 브이. 자, 이제 너 하고 알아서 하고.